자, 오늘은 제가 좀 사는 이야기, 이 잡설이 되게 길 것 같은데, 이 좀 제 사는 이야기가 별로 궁금하지 않고 중요한 부분, 착오 송금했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시간을 표시해 놓을 테니까 이 시간으로 가서 예, 그 부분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 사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변호사 생활은 지금 한 팔 년, 뭐 구 년째로 가고 있고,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이제 삼 년 돼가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직업병들이 좀 생겼어요. 네, 제가 원래 본업은 변호사잖아요. 변호사인데 제가 변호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직업병으로 이제 모든 것을 약간 법률적으로 판단하게 되는, 예, 법률적인 좀 시선에서 좀 생각을 좀 하고 분석을 하게 되는 그런 직업병이 생겼어요. 만약에 뭐 국밥집에 가더라도 이 아주머니가 이 국밥을 나르다가 나한테 쏟으면은 이건 업무상 과실치상인가? 그런 좀 쓸데없는 상황 판단을 좀 하게 되고, 어디 가다가 내가 좌회전을 하게 되면은 지금 과실 비율이 얼마일까? 그런 것을 좀 생각하게 되는, 그러니까 머리가 좀 쉬지를 못하게 되는 그런 좀 직업병이 생겼습니다. 제가 사실 무료 법률 상담을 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, 사실은 지인들이 저한테 뭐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은데, 나는 무료 법률 상담을 하지 않는데 라고 속으로 생각하면서도 입으로는 뭔가 이제 이 상황을 좀 분석해가지고 좀 말하고 있어요. 예. 제가 좀 온오프가 좀 안 된다고 하죠. 좀 휴식하는 시간하고 일하는 시간하고 분리가 잘 안 되는 그런 좀 직업병이 생겼습니다. 좀 어쩔 수 없이 좀 스트레스가 좀 쌓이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, 제가 원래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좀 이런 긴 시간 동안 이런 변호사라는 직업을 하면서 어떤 좀 법률적인 분쟁 상황에 많이 놓이고, 아 이건 어떻게 싸워줘야 되겠고, 이건 어떻게 법적인 조치를 해야 되겠고, 이런 것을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또 일상생활에서도 내가 쓸데없는 법률적인 고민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오프가 좀 안 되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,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삼 년이 됐는데 유튜브는 그것보다 더 심하더라고요. 제가 좀 유튜버가 되어가고 있다는 걸 느끼는 게 모든 게 유튜브 컨텐츠로 보여요. 네. <laughs> 제가 뭘 하든지 아, 아 이런 사건 그 여러분께 영상으로 좀 음, 소개해드리면 어떨까, 이런 걸 계속 고민하게 되고, 제가 뭐 어디 가서도 어, 이거 영상으로 찍을까? 심지어 뭐 여행 가서도 어, 이거 뭐 영상으로 찍을까? 하면서 뭔가 스트레스를 좀 내려놓지 못하고 계속 안고 가고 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지난번에 전세 보증금을 떼일 뻔한 적이 있었잖아요. 제가 그때도 법원에서 이런 등기가 날라온 걸 보고 내가 이 전세 보증금을 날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보다 어 이거 컨텐츠로 만들어서 영상으로 만들어야 되겠다, 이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. <laughs> 네. 네, 전세 보증금 큰 돈인데 그 돈 날릴 것보다 여러분들께 어떤 영상으로 이렇게 좀 소개를 좀 해드릴까, 그것부터 생각하게 되는 걸 보고 야, 나 유튜버 다 됐구나, 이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자, 요번에도 좀 어떤 일이 있었는데 제 영상이 편집자님께 좀 맡기고 있는 게 있거든요. 원래는 제가 영상 편집을 제가 다 하다가 아 이러다가 과로사 하겠구나 싶어서 이제 편집자님을 두고 이제 편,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데, 편집자님께 편집비를 드려야 되는데 중간 글자까지 갖고 그 뒷글자가 다른 그분한테 편집비를 갑자기 넣어버린 거예요. 쉽게 말해서 착오 송금이라고 하는 경우인데, 보통 사람이라면은 아, 아 편집비 어떻게 돌려받지? 어 이거 돈 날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이 생각부터 하잖아요.
저는 뭐가 떠올랐냐면요, 아, 이거 영상 만들어야겠다. 아, 이거 착오 송금해가지고 이 돈을 어떤 방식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지 그거를 컨텐츠로 만들어야 되겠다, 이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. 그것도 두 번씩이나 잘못 보냈어요. 칠만 원씩 두 번을 잘못 보내가지고 십사만 원을 어, 착오 송금을 했는데, 어떻게 보면 작은 돈이지만 또 큰 돈일 수도 있잖아요. 이 돈을 잘못 보내가지고 그게 돈이 아까운 게 아니고, 야, 이거 영상으로 어떻게 찍지? 이 생각이 먼저 들어가지고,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유튜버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유튜버 너무 재밌어요. 사실 변호사 업무가 너무 좀 고달프고 외롭고 힘들고 이런 작업들이 많은데, 제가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여러분과 좀 영상으로 좀 만나고 댓글도 읽고 뭐 좋아요도 받고 이런 거 굉장히 좀 보람이 있고 재미있습니다. 예, 저는 계속해서 이 채널 유지해 갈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갑자기 뜬금없이 예, 지금 당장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지금 제 사는 이야기였고요. 이제 본론을 얘기하면, 제가 결론적으로 이 십사만 원을 다른 분께 원래 보내야 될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착오 송금을 했잖아요. 이런 경우에 돈을 어떻게 받아야 될까, 어떤 방식으로 돈을 돌려받아야 되는지 검색을 좀 해보니까 음, 사실 저도 잘 몰랐죠. 이번에 검색하면서 알아봤는데, 내 계좌에 누군가가 돈을 잘못 이체한 것은 이것은 부당이득이라고 해요. 원인 없이 부당하게 이득을 얻은 거니까 이것은 법률적으로 부당이득이라고 하고요. 이것은 반환해줘야 될 의무가 있는 돈이에요. 그런데 이것을 상대방이 반환하지 않고 있으니까 이것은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으로 원칙적으로는 받아야 되는데, 사실은 이것이 저의 경우처럼 액수가 좀 작은 경우일 수 있고, 물론 많은 경우라면 이런 소송이 뭐, 뭐 가능하겠지만은 저처럼 대부분의 경우에는 좀 액수가 작고 뭐 십만 원, 백만 원 이 정도 금액대일 테니까 이런 경우에는 뭐 법률적인 조치를 하는 게 쉽지가 않겠죠. 뭐 저 같은 사람이 꽤나 많이 있었나 봅니다. 그래서 이런 피해자들을, 이런 피해를 좀 구제해주기 위해서 이런 예금보험공사에서 정책적으로 이런 음, 제도가 새로 만들어졌다. 그래서 좀 홍보를 좀 하고 있는데, 만약에 자진 반환하지 않으면은 이 제도까지 사용해서 상대편에게 청구를 하고 이 지급명령을 대신해 준다고 해요. 이 지급명령을 대신해 주는 것을 좀 혜택을 좀 받아보고 어떻게 되는지까지 여러분께 설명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, 저의 경우에는 상대편, 그 상대편 쪽에서 좀 고맙게도, 고마운지 아쉬운지 모르겠지만 자진 반환을 해줬어요. 네, 그래서 제가 착오 송금한 지 며칠, 뭐 일주일 정도 만에 상대편께서 예, 자진 반환을 해주셔가지고 다행스럽게도 저는 돈을 돌려받고 유튜브를 찍지 못해서 약간은 좀 아쉬운 그런 마음이 들고 있긴 합니다. 자, 결론적으로 정리를 좀 해보면은, 이 착오 송금을 한 사람이라면은 처음에는 첫 번째로는 이 금융당국에 내가 이용했던 그 은행에 가서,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은행이었죠. 하나은행 창구로 가가지고 제가 착오 송금을 했는데요, 돌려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은 어, 착오 송금에 관한 이 반환 신청서를 써요. 그 신청서를 써서 그걸 상대편에게 보내고 그것을 확인한 다음에 상대편이 어, 자진 반환을 하게 되면은 어, 그거는 좋은 거죠. 자진 반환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이 비, 비용을 뺀 나머지 금액을 회수할 수가 있는 건데, 만약에 상대편이 자진 반환을 하지 않는다, 그렇다면 저는 유튜브를 찍고, 아니, <laughs> 자진반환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 예금보험공사에서 이 지급명령을 대신해서 신청을 좀 해주고, 예, 비용을 공제한 후에 남은 잔액을 여러분께 잔액을 돌려주게 되고, 저는 유튜브를 찍게 되는 겁니다. <laughs> 아, 혹시 그런 경우가 궁금할 수도 있는데, 만약에 이 내가 잘못 보낸 그 은행에 먼저 신청을 하지 않고 바로 예금보험공사에 바로 신청을 먼저 할 수 있는가, 그게 궁금할 수도 있는데 그건 안 된다고 해요. 예, 미반환, 자진반환을 하지 않는 경우가 요건이기 때문에 우선은 자진반환 권유가 됐다, 아니면은 그 연락 받지 않는다, 이게 요건으로 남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그 중간 단계를 점프해 가지고 예금보험공사에 바로 신청하는 거는 어, 요건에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. 네, 그러니까 먼저 잘못 이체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그 은행에 가서 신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반환을 하지 않는 경우에 예금보험공사에 신청하는 것이 적법한, 예, 절차적으로 맞는 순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이 착오 송금했을 때 어떤 식으로 반환을 요청해야 되는지, 그리고 제 요즘 사는 이야기 조금 사는 얘기를 더 많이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이야기를 좀 전해드렸습니다. 네, 긴 시간 시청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제가 목 상태가 계속 안 좋았다가 요즘 조금씩 다시 살아나고 있는데 목이 좀 정상 컨디션이 되는 대로 더 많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